네, 안녕하세요. 이웃집오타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첩보 영화나 혹은 반전 영화, 뭐 이런 스릴러 영화에서도 굉장히 많이 보신 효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모자이크가 천천히 풀리면서 어, 실제로 범인이나 혹은 뭐 중요한 인물이 어, 갑자기 나타나는 듯한 요런 효과, 요거 기억하고 계시죠? 자, 요런 효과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거 영화 미션 임파서블에서도 아마 나왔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공공칠에서도 나왔었죠? 자, 요런 효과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고요. 어, 활용할 수 있는 범위도 굉장히 넓은 효과 중에 하나니까 잘 배워두셨다가 내가 어떤 상황일 때 활용하면 좋을까라는 것도 생각해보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일단 예제 영상으로 이미지 파일, 요 상디 현상 수배지를 이용해서 어, 효과를 만들었지만 영상도 가능합니다. 물론 영상을 이제 활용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코너핀 효과를 조금 더 추가를 해서 영상 속의 모니터 혹은 핸드폰 화면 내에서 모자이크가 풀리는 듯한 효과로 활용하시면 조금 더 뭐 수월하게 만들 수도 있겠죠. 자, 어찌됐든 이번 시간은 간단하게 이렇게 만드는 방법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보시면 전부 다 지울까요? 지우고 처음부터 다시 만들어 볼게요. 자, 상디 현상 수배지 다시 이렇게 내려놓도록 하고요. 간단합니다. 자, 저희가 전환 효과를 이용해서 만들 건데, 자, 요 지금 현재 요 클립 있죠? 클립을 컨트롤 C 해서 자, 뒷부분에다가 복사해 주시면 됩니다. 뒷부분 이렇게 그냥 임의대로 할게요. 자, 복사를 했는데 전환 효과를 이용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위로 트랙 이 번으로 복사하시면 안 되고 이 클립 다음 뒷부분으로 복사하셔야 된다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자, 어찌됐든 그럼 첫 번째 클립과 두 번째 클립이 현재 똑같은 어, 클립이 되겠죠. 자, 그래서 처음부터 저희는 모자이크가 적용이 되었다가 그 모자이크가 서서히 풀리면서 어, 실제 인물이 갑자기 나타나는 듯한 그런 반전 효과로서 만들 거니까요. 요 뒷부분은 그대로 모자이크를 적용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뒷부 앞 아, 앞부분에다가 모자이크 효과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tylized 스타일화 모자이크 클릭하시고요. 첫 번째 구간에다 적용을 하시고요. 그럼 적용되면 이렇게 모자이크가 처리가 됐는데 현재 지금 픽셀이 너무 크니까 조금 보기 흉하죠. 그죠? 여기서 조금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로 블록을 자, 오십 정도 놓을까요? 한번 삼십? 음, 이 정도면 되겠네요. 오십에 삼십으로 적용을 하겠습니다. 자, 오십에 삼십으로 적용을 했고요. 자, 두 번째로 현재 지금 이 이미지 자체가 그냥 단순하게 바로 시작되는 것보다는 어, 화면이 꺼져 있다가 켜지면서 뭐 나타나든가 뭐 이런 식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어, 랜덤 블록, 한글판에서는 임의 블록이죠. 임의 블록으로 검색하시면 어, 비디오 전환 효과 아래 보시면 지우기 임의 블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클릭하시고 제일 첫 구간 시작되는 부분에, 구간에다가 내려놓으시고요. 그럼 벌써부터 이렇게 화면이 꺼져 있는 듯한 느낌, 검은 어, 스크린에서 시작되죠. 그래서 쭉쭉 이렇게 켜지는데 픽셀이 조금 크다, 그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모자이크 픽셀과 똑같은 동일한 사이즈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의 블록 적용한 요 전환된 효과 요거 클릭하시고요. 흰색으로 반전이 됐죠? 그럼 선택이 된 겁니다. 자, 효과 컨트롤 창 가셔서 사용자 정의 커스텀 들어가셔서 어, 위아래 요거를 기본값인 이십에서 오십이 아니라 저희가 아까 모자이크 픽셀 적용, 적용했었던 값 그대로 오십에 어, 삼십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조금 더 자연스럽게 돌아갈 거예요. 자, 여기서 플레이 해보시면 훨씬 더 아까보다는 훨씬 좀 낫죠. 확실히 조금 그 옛날 그 브라운관 그 저기 뭐야 그 티비 같은 모니터 같은 느낌도 사실 좀 들긴 하네요. 그 옛날 영화처럼. 자, 이렇게 표현도 할 수가 있겠고요. 아, 난 이런 거 필요 없어 이럴 때는 그냥 요거 지우시면 돼요. 삭제해, 삭제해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어찌됐든 요 상태로 하시고요. 자, 이제 요렇게 해서 자, 화면이 켜지면서 모자이크가 됐는데 모자이크 된 부분이 어, 뒷부분부터 이렇게 어, 뒤에 있는 모자이크가 풀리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서 적용을 할 건데 요것도 간단합니다. 자, 지그재그 블록을 적용하시면 돼요. 지그재그 검색하시면 마찬가지로 비디오 전환 효과 아래 보시면 지우기 아래 지그재그 블록이라고 돼 있죠. 자, 클릭하시고 저희가 펼, 어, 풀려야 될 구간 가운데다가 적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요 부분에서 지그재그 블록 클릭하시면 여기 효과 컨트롤에서 주-, 수정도 가능한데요. 자, 요 부분에서 요 이 전환된 효과의 이 바 길이 자체가 적용되는 그 시간의 어, 지연 시간의 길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짧으면 빨리 이 모자이크 처리가 풀리겠죠. 만약에 길게 되면은 어, 좀 천천히 바뀌면서 하게, 바뀌는 거니까요. 저는 이게 좀 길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바뀌는 게 아무래도 조금 더 반전 효과를 만들고자 했을 때는 훨씬 더 이게 좀 적용하기가 좀 쉬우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지그재그 블록 클릭한 다음에 효과 컨트롤 창 보시면 이 풀리는 듯한 이 테두리 라인 색깔도 바꿀 수 있어요. 현재 지금 뭐 검정색인데 뭐 나는 뭐 빨간색 하고 싶다 이러면 빨간색으로 바꾸셔도 되고요. 테두리 폭 같은 경우도 수정이 가능하고요. 이것도 조금 보시면서 저 뭐 수정하시는 게 아무래도 좋을 거예요. 자, 플레이 해보시면 이렇게 쭉쭉 풀리는데 현재 지금 테두리 폭이 없으니까 풀리는 게 좀 밋밋하죠. 색깔 적용한 것도 없고. 그래서 좀 높이시면 보입니다. 빨간 선이. 이렇게 테두리 폭을 높이시면은 이렇게 이 경계 라인도 되고요. 좀 너무 크다. 그죠? 너무 클 때는 사용자 정의 커스텀에서 요것도 바꿔주시면 좋아요. 최대값이 삼십이거든요. 삼십이로 바꿔주시고, 자, 이렇게 바꾸시면은 이렇게 아까 최대값 삼십이를 집어넣었더니 이렇게 구간도 작아졌죠. 아까 너무 컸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좀 적용하시기가 훨씬 나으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아주 간단하게 영화에서 보는 듯한 이 모자이크가 풀리는 듯한 그런 효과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때요? 쉽죠? 자, 이렇게 자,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자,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고 한 가지 공지사항 드릴게요. 자, 이번 시간까지 해서 칠십오 강까지 저희가 진행을 했는데 칠십육 강부터는 영문판으로 진행된다는 점, 어, 조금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어, 초보 강좌라고 사실 제가, 어, 이름을 내걸고 현재 지금 강좌를 올리고 있긴 합니다만 사실 지금 칠십오 강까지 들으셨으면 사실 초보 아니십니다. 조금만, <laughs> 어, 자신감 가지시고요. 어, 훨씬 더 지금보다 조금 더, 어, 발전된 모습으로 가기 위해서는 영문판도 어, 배우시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한글판만 고집하지 마시고요. 영문판도 공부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칠십오 강이 끝난 이제 칠십육 강부터는 영문판으로, 어, 강의가 진행된다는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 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문판 공부하셔야 돼요. 배워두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니까요. 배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찌됐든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 영문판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